선지변론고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 이 장을 통하여 시온이 노래하고 기뻐할 일에 대해서, 소년의 척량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황폐했던 예루살렘을 척량한 일을 보여줄 적에 인간 정물에 부패되고 석화된 교회를 소년의 다림줄로, 척량줄로 통하여 이제는 다시 척량을 하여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교회를 일으키는 역사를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쓰임받는 종을 여기는 척량줄을 잡은 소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첫대기의 사자가 될 것을 말씀하신 건데요. 그래서 이때는 완전 역사를 하게 될 때 그 종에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를 말씀하실 때 여기는 소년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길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보면 누가복음에, 누가복음의 이 장에서 보면 열두 살 때 절기를 따라서 유월절 축제를 이제는 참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모님과 함께 간 사실이 있죠. 그런데 돌아올 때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잊어버려서 삼 일 동안이나 찾았다 그랬죠. 나중에 예수님을 찾보니까 어디가 계셨습니까? 그때가 바로 성전에 계셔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왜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건 왜 예수님이 열두 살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다시 이제 이걸 먼저 말씀드리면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에 보시면 예수님이 규례대로 나사렛 회당 시나고그라 그러죠. 회당에 가서 그래 들어갈 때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읽으시고 아름다운 시를 너에게 전하려 왔는데 그것이 이 말씀이 너에게 응했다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가서 보면 예수님을 또 쫓아냈죠. 이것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이, 이 땅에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의 규례대로 모든 걸 지킨 걸 알 수가 있죠. 여덟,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으시고 열두 살에 성령이고 이제는 성전에 들어가는 그런 일이 있었고 삼십 살이 돼서야 공생활을 시작했죠. 이것이 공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이 그렇게 돼 있던 것이죠. 그래서 인간 정물에도 이천일 년에 여기 그 스가랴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순회종이 자기 곳에서 나오게 돼 있다. 이런 것이 말씀에 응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기 다니엘서, 아니, 스가랴 일 장에 보면 일 장 칠 절에 스바냐월 칠월 이십사일에 전도가 시작된다 그랬죠. 그것이 자체가 바로 뭘 뜻했느냐? 그것이 이 시대에 새로운 종의 역사가 나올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응답을 받고 또 말세복음을 받고 십이 년 된 이런 것을 갖다 여기서는 소년이라 그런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걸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성경이 어떻게 증거하는 것을 보시죠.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들어본즉 한 사람이 척량줄을 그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내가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척량하여 그 장관을 보고자 하노라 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되, 나가매 다른 천사가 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사람이 거하리니 그 가운데 사람과 육축이 많으므로 그것을 성곽 없는 성곽과 같으리라. 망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 사면에서 불성하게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여기 보면 한 사람이 척량줄을 잡았다. 근데 그 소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주님께서도 이제 공생애 들어가기 전에 성전에서 일을 하게 될 때도 열두 살부터 한 것처럼 이것이 인간 정말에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고 임명에 따라서 바로 되는 것이 아니고 시련과 연단 속에서 새로운 제단의 시작을 말씀하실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숭문대 첫대교회가 언제 세워졌느냐? 이천일 년 구월에 하늘로부터 수문의 응답이 오므로 시작이 되었는데 실제 성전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달에 세워졌거든요. 그러니까 십이 년 만에 이 성전이 세워진 것이죠. 그것이 이 성경대로 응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자밖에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이건 알파 역사가 어떻게 되어 있는 것이냐 했을 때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을 이제 잡혀간다 예언한 대로 잡혀갔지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보면 이제는 바벨론 포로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눠져 왔죠. 그 다니엘과 세 친구나 여호수아나 이제 스룹바벨은 일 차에 왔었죠. 일 차 바벨론 포로에 들어온 자들이 결국은 성전을 복귀한 겁니다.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 이제는 바벨로 된 속화된 이런 세상에서 신령하고 거룩한 게 없는 세상에서 바로 나오는 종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스가랴 육 장 십 절이죠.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온 헬렘과 더비와 여다가와 행이 스바냐 아들 요시야 집에 들어갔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마치 마가다락방에서 은혜시대의 교회가 시작된 것처럼 첫대 교회는 하나님 숨겨놓은 그러한 요시야 집에서 시작될 것을 말씀한 것이 스가랴 육 장 십 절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삼 장 일 절도 보면 사로잡힌 자가 돌아올 때 여호사밧 골짜기를 심판한다 그랬죠. 심판의 역사가 되려면 이렇게 바벨에서 돌아온 자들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스가랴 일 장에서는 목줄을 친다 그랬죠. 새로운 이제 제단을 짓고 새로운 교회를 세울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꼭 똑바로 해야 되기 때문에 잘 측량을 한다 이 말이죠. 진리에 탈선된 거, 부패된 거, 석화된 거 이것이 다 고쳐지는 역사로 다시 측량하는 역사로 스가랴 일 장에서는 그걸 목줄이라 했고 스가랴 이 장에서는 이제 측량줄이라 했고 따라 사 장 십 절에 보면 그걸 다림줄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완전 말씀의 변화에 따라서 모든 말씀대로만 역사될 것을 이야기한 것이고 이것이 최종적으로 이제 아모스 칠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주께서 내가 이 다림줄을 베풀고는 다시 용서치 않는다 그랬죠. 근데 그때 당시 주께서 했던 말은 주님이 누굽니까? 구약의 주님은 하나님을 뜻되시죠. 신약에 넘어오면 주님이 예수님이지만 구약에서는 주님이 바로 하느님으로 성경에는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느님이 이 변론을 삼 년 반 동안 하고 나서는 용서 없는 심판이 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날이 언젠가는 시작이 되겠죠. 물론 지금 이게 전삼에 들어갔다는 뜻이 아닙니다. 전삼한테 들어간 것이 아니고 이 척량에서 이미 시작돼서 하나님의 완전 변론의 말씀으로 인정될 때 증인 권세를 받을 자격을 얻었을 때 전삼에 들어간 날은 별도로 이제 시작이 되겠죠. 그날과 그 시간에 인간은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은 예정된 선에서 이렇게 말씀에 응하고 이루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옛날 예수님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거를 인간적으로 되어지는 일도 예수님 때처럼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읽으시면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나심을 감사나이다 그러죠. 그럼 이때 어른들은 누굽니까? 제사장, 서기관, 율법자, 장로 이런 사람들이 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을 합니까? 안 했죠. 근데 어린애 같은 자는 누굽니까? 성전에 들어갈 자격도 없는 이제 베드로와 같은 열두 사도들은 예수님을 믿어야 믿습니까? 믿죠. 이제 침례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할 때 그 주님을 믿게 된 것이거든요. 그것이 바로 이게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나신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팔 절에도 이렇게 예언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내가 성스러운 들로 욕을 보게 하며 야곱의 집으로 저주를 받게 하며 이스라엘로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성스러운 들로 욕을 보게 한다 그랬죠. 수치를 당한다는 말이죠. 이것이 이제 불의한 교권들에게 되어서 결국은 예수님을 성경대로 예언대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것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인간 종말에도 다시 은혜의 사명자가 나타나서 기름을 영접하게 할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나타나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전 삼 년 만에 이제 다림질의 말씀을 최종 변론을 경고하게 하시고 그때 알곡과 수준을 가르게 되므로 이제는 후 삼 년 만에 빠질 자들은 바로 그때 순종치 않음으로 알곡이 되지 못하고 개인적인 행동을 한 자들은 바로 짐승의 피를 받는 환난을 당하게 된 것이 성경적인 하나님의 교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열두 살 때 저희가 이 절개들을 쫓아 올라갔다가 이거는 유월절을 지키는 절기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때 이 장 사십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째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했었나이까? 이런 얘기를 하시죠. 정확히 이제 말씀을 하신 것이고, 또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열두 살이 돼야 성경 읽을 수 있는 자격이 있었던 겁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읽고 이 말씀이 나한테 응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것을 예수님을 미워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쫓아내는 일을 했었죠. 이게 이제 중요한 의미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렇게 이런 일이 이루어질 날이 있어야 되고 또 당연히 시작이 됐어야 되죠. 그래서 이것이 다 이십일 세기 초에 시작된 것이 새로운 역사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척량하는 일은 바로 황폐한 성을 다시 지대를 높여서 다시 성전을 짓듯이 이것은 진리의 말씀을 말씀하신 것이지 육적인 성전을 지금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극도로 진리가 혼선되고 영계가 혼선된 것을 다시 다른 진리로 새로운 척량에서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데 그것이 완전한 교회인 일곱 촛대교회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곱 촛대라는 것이 완전한 교회라는 뜻이거든요. 이것이 재림주를 영접하는 교회이고 한밤중에 오시는 주님을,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불을 들고 있는 교회를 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촛대교회는 이렇게 진리가 조금도 가감이 없는 이런 상태로서 이루어진 것이고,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권세 능력을 주는 것을 권리의 행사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권리 행사가 진행되는 뜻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거를 인정해서 권리 행사를 주는 일이다. 이것이 이제 예비되고 준비돼서 실질적으로 증인권자가 들어서 정상에 들어가는 일은 또 별도의 일로 이제 계시록처럼 칠 장에서 입맞은 자가 나오는 때고, 또 계시록 십 장처럼 다스릴 삶을 감당하여 전세계적인 역사를 할 때고, 그리고 십일 장처럼 지팡이 갈대로 척량하는 역사가 진행될 때 천이백육십 동안 예언하리라 그랬죠.
그 종이 바로 두 증인 권세에 들어간 종이고, 스가랴 사 장 이제 십이 절에 보면 두 감람나무 가지된 종이 되어서 이제는 큰 기름을 내시는 종이다. 이렇게 보셔야 정확히 말씀대로 응하는 겁니다. 말씀은 일정일도 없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으로 말씀대로 다 돼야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하늘의 사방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거니와 이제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망할지니라. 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를 노력한 열국으로 영광으로 나를 보내셨느니 무릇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그래서 한때는 바벨론 성에 예, 시온이 있게 한 것은 바벨을 들어서 예루살렘을 치는 일을 했지만 바벨론을 쳐없이 할 때는 바벨에서 해방을 위해서 들어온 자들은 눈동자같이 여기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새로운 종들의 역사를 뜻한 것이고, 옛날에는 바벨론에서 들어온 이제는 성적인 종들이 바로 스바벨과 여호수아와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하나님께서 귀 쓰임 받을 종들을 먼저 바벨론에서 들어오게 해서 성전을 복구하는 역사가 미리 진행이 됐지요. 그래서 그 일들이 약 이십 년 정도 거쳐서 결국은 성전이 완성되는 것이 비씨 오백십육 년에 완성이 됐죠. 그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완전 역사가 나타나기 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 불러서 이런 역사가 진행한 것이 여러분이 듣는 이 변론의 말씀이다. 예언서 계시록 모든 성경을 하나님의 뜻대로 완전히 변론해서 완전 영감을 받아서 완전히 할 수 있는 것은 하루 이틀에 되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지식으로나 인간의 머리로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이 함께 하심으로 다 깨닫게 되는 그런 능력의 역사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동방 고레스가 그 왕권을 이제 왕을, 왕이, 실제 왕이죠. 그런데 고레스도 어떻게 됐습니까? 이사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고레스 태어나기 전에 이백 년 전에 예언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이백 년 후에 실제 메데바사, 이방인의 왕인 메데바사 왕인 고레스를 통해서 성전을 복귀하는 칙령을 내리기 시작해서 시작이 됐죠. 이런 것처럼 이때도 알파적인 역사처럼 오마의 역사도 그런 일을 할 때가 온다. 이렇게 보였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기뻐하는 종들로 눈동자같이 여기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대적하는 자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그것을 이사야 육십 장 십 절에 보면 너를 섬기지 않는 백성과 나라는 반드시 진멸하고 파멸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마지막 다른 길의 역사, 말씀의 빛의 역사이기 때문에 이때는 반항하고 이것을 대적하면 살아날 수 없다는 것이 성경적인 법칙이다. 이것이 이제 전삼매에 들어가면 그 일들이 있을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 장 팔 절에도 옛날에도 그런 일이 있었던 걸 말씀하시죠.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없어졌으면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룩해서 그 영광을 촉범하였습니다. 영광의 노래죠. 하나님이 기쓰는 종을 대적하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이기 때문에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모세를 데려갔던 고라당 이백오십 명이 하루아침에 음부에 땅이 갈라져서 멸망했다고 민수기 십육 장에 나와 있죠. 그런 일들처럼 하나님의 참된 종의 역사는 하나님의 무적의 역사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을 말씀하신 건데 이것이 새로 인간적으로 그런 일을 하는 것이다. 이 종은 이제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오 절에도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놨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완전 영감으로 완전 보낼 수 있는 종이 나온 것이 인간 종말의 하나님의 역사다. 그 얘기를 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는 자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임하여 네 가운데 거할 것임이라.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며 나는 네 가운데 거하리라. 네가 만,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하는 무리로 시온의 무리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것이 이제 이사야 팔 장 팔 절에는 임마누엘의 역사가 내 땅에 편만하리라. 또 이사야 칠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처녀에게 잉태하는데 이름을 뭐라 그러랍니까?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러죠. 인간 종말에게 임마누엘의 단체가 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첫대에 성령의 역사로 알고 되는 단체가 바로 시온의 무리고 임마누엘의 무리거든요. 구약때 시온의 무리는 누굽니까? 다윗과 함께한 자들이 시온의 무리가 돼서 다윗 왕국을 건설하는 일을 했죠. 인간 종말에는 이 청령, 청량줄을 잡은 소년을 중심으로 새로운 종의 역사를 뜻한 것인데 그 스가랴에서는 순회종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탈선된 단체나 이단들도 참 많은데 그런 성경대로 된 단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강한 역사를 줄 것을 알파적인 역사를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느헤미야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성전을 복구할 때 방해 세력이 많아서 약 십사 년, 십오 년 정도나 이제는 그 성전 복구가 정지가 됐죠. 근데 어떻게 명령을 내립니까? 성을 건축하는 자와 담보하는 자가 각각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그렇죠? 그 방해하는 자는 칼로 죽이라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바로 이걸 권리행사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이렇게 하신다. 방해하는 자를 멸망시킨다. 이것이 이제 성전 복구할 때도 그렇지만 성곽이 복구할 때도 에스라 육 장에 보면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반대하는 자들 들보를 빼서 메어 달아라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완전히 가족적인 전멸을 당할 것을 얘기했는데 성곽이 복구될 때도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 영활에 다시 청령해서 이런 다람쥐를 이제 통하여 새로운 교회를 일으키는 기록 십일 장 일 절 이하가 응할 때 이때 대적하면 살아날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래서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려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하리라고 했죠. 이것이 마지막 하늘의 천삼 년 만에 역사를 뜻한 것이다. 그 일들이 이제 스가랴 이 장에서 시작되는 때가 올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이것이 본격적으로 응하는 때가 바로 천삼 년에 돌입하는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무릇 혈기 있는 자들이 여호와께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것은 옛날에도 밤에 속했던 사람이 밤에 복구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이러한 합신된 단체를 통해서 성전 복구 역사하는 것처럼 이때도 그런데 인간을 속하되고 받아서 다 멸망의 대상이 되는 이런 세상이 될 때 하나님의 택한 종과 택한 백성들은 이렇게 말씀으로 선하게 해서 말씀 모아지는 자를 알곡으로 여기셔서 알곡을 모으는 시온의 무리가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 환난재앙 심판의 날에 살아남음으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성신할 수 있는 은혜 받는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이 나오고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라고 칠 장 구 절에 의하는 백성들은 순종함으로 예비처 보호소로 인도받아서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 천년왕국의 축복을 받게 된다. 에덴 동산의 축복을 다시 받게 된다. 그래서 육천 년 전에 아담과, 빼, 아담과 하와가 뺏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받게 된 것이 진정한 이스라엘 회복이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창조 목적을 달성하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성경을 전체로 바로 깨닫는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해서 할 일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로 순교자 동으로 여기시고 또 목숨을 아끼지 않고 이 일을 하는 자들을 지금 복받는 시온의 무리로 이루게 된다. 그래서 성전에서 하나님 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그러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다시 이렇게 변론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대행자로 쓰는 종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하시는 일로 여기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반대하면 살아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보면은 바벨론이 바, 바, 아니, 먼저 솔로몬이 이제는 거룩한 성전을 지었지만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방 여인을 받아들이고 이러한 우상을 받아들이니까 열 지파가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열 지파가 사마리아가 되는 이런 타락한 단체가 되고 말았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사마리아가 돼서 먼저 앗수르에서 망하는 일이 벌어졌죠. 그러면 남유다와 베냐민, 남유다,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는 그러면 거룩해졌습니까? 거룩해진 다시 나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타협함으로 바벨론 사신을 받아들이는 역사로 말미암아 다시 또 남유다도 망했죠. 그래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언대로 얘는 망해서 결국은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이 시작된 사실이 있죠. 그것이 인간적으로 되어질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인간적으로 바벨론 칠십 년은 어디를 기억, 그 기준을 삼아야 될까? 이런 일이 있겠죠. 이것이 이제 바로 한국이 이제 바로 선진국가이기 때문에 한국 육이오 전쟁을 통하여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바로 휴전협정을 맺음으로 한국은 자유로운 나라가 됐고 북한은 공산국가가 자유가 없는 나라가 됐죠. 이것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눠진 것처럼 이때가 바벨론 포로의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이 지난 칠월 이십칠일 날 칠십 년이 찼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것처럼 그들을 구원할 때가 가깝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북한의 지하교인이나 이제 거기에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시작됐다 온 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전선에 들어갈 날이 가까운 때다. 그것을 사명하는 것이, 사명한다는 것이 스가랴 사 장에서는 숭배대 제단이고, 그리고 십일 장 사 절에서는 두 감람나무 두 촛대라 그런 것처럼 촛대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이야기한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가 이 땅에 진행되는 때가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여호와께서 성소에서 일어나서 하실 때에 다 잠잠해라 그랬는데 왜 일어나냐? 이것은 이사 삼 장 십삼 절에 정확히 말씀하셨죠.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하나님 이렇게 변론해서 완전면으로 진리에 탈선된 것, 이것을 다 하나님이 바로잡는데 그리고 나서는 심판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진리에 바로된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망한다 이 말입니다. 그걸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향하여 마지막 변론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 이제 이것이 유일하게 살 길이기 때문에 잠잠하라 그랬는데, 이단된 단체에서는 지금 엉뚱한 요정이 나타나서 세상 보고 잠잠하라 그랬죠. 감옥쇠가 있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그렇지 않죠. 파멸로 돌아온 종이 이렇게 완전히 이루는 종이 모든 진리의 말씀을 온 천하에 전하는 일을 할 때 이것이 잠잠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 역사가 떨어지고 그것이 유일하게 살 길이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모든 권미는 그 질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고 순종치 않으면 환난재앙 심판으로 멸망케 되는 것이 마지막 한 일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진리를 잘 분별해줘서 여러분들이 이 듣는 진리의 말씀으로 잘 순종해서 이제는 원죄 자본들을 받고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영혼간의 구원으로 단체적인 구원으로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 세세의 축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시되 말씀대로 책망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되 말씀대로 회복시킨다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세상을 말씀대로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일은 완전한 교회인 측량의 역사로 첫대교회의 완전 변론에 심판의 다림줄에 변론 역사를 측량하게 돼서 이만 사천 명을 일으키고 능력을 수 있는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를 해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음 아프지 않고 배성천하는 이런 역사로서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처럼 이제는 아마겟돈이 끝난 후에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으로 탄다 그랬죠. 이것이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이 완성되는 것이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완성되어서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이 곧 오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발점이 바로 이 스가랴 성경부터 이렇게 시작된다는 사실을 잘 믿으시고 이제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첫대교의 완전면의 말씀을 듣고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